여덟 시간 대치 끝에 검찰의 압수수색 시도를 저지한 민주당. 아침부터 검찰 규탄 의원총회가 열렸습니다.
무도하고 뻔뻔하게 야당 탄압과 정치 보복에 전면적으로 나선 정권은 없었습니다. 사상 유례없는 검찰 쿠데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최측근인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결백을 믿는다며 대선 자금 수수 의혹에 대해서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어, 대선 자금 운운하는데 불법 자금은 일 원 본 일도 쓴 일도 없습니다.
오후에 열린 긴급 최고위에선 당사 압수수색을 시도한 검찰을 향해 군부 독재 시절 정치 깡패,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 같은 격앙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당 핵심 관계자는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그동안 일하면서 싸우는 기조였다면 이제는 싸우면서 일하는 기조로 당 운영 방향을 바꿔야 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협치보다는 대여투쟁에 방점을 찍겠다는 겁니다. 다만 장외투쟁보다는 국회를 통한 정부 여당 견제를 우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압수수색 시도에 대응해 중단했던 국정감사에도 하루 만에 복귀했습니다.
검찰의 도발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국회에서 국회의원으로서 하자, 또 이런 생각으로 다 참여하게 됐습니다.